알겠습니다. 자, 이제 빠질 수 없죠. 쿠팡.
네.
쿠팡 또 나왔어요. 기밀 보고서 에르메스. 또 이것도 역시 이제 좀 충격적인데 이제 10년 전부터 벌써 이제 뭔가 빠져나갈 구석을 계속해서 이제 만들어놨다라는 거잖아요. 뭐 무슨 노조를 뭐 줄여야 되고 숫자를 줄여야 되고. 이제 설명 좀 해주시죠.
초반에는 쿠팡이 직고용을 한다고 그래갖고 오히려 조금 되게 사회적 기업처럼 보였던 적도 있어요.
네.
근데 이게 좀 커지고 노조나 이런 노무 이슈가 발생하자마자 바로 자회사로 만들어버렸고, 그리고 그 자회사를 만들면서도 이제 노조가 활동하는 걸 막기 위해서 아니면 방해하기 위해서 이러한 작업이 있었다는 건데, 쿠팡의 약간 문제 해결 방식이 항상 이래왔다라는 걸 보여준 단적인 사례고, 이것만 있지 않을 거고 계속 나올 겁니다.
음. 음.
그래서 쿠팡은 지금 전방위적으로 이제 정부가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하고 있고, 그거를 당했던 그 쿠팡의 주주들 역시 미국에서 이제 지금 소송을 걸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지금 쿠팡이 공격받는 거는 이제 대한민국 정부가 이제 세무조사도 할 거고, 과징금 부과도 할 거고, 대한민국 입법부가 연석청문회를 진행하고 있죠.
음. 네. 음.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인 저희들이 법무법인 1호를 통해서 단체 소송을 하고 있고, 심지어 미국에 있는 주주들이 허위 공시 혹은 늦장 공시를 이유로 거기에 대해 소송을 걸고 있습니다.
음. <laughs> 네. 음.
이러한 것들이 모이면 분명히 쿠팡의 재무제표에는 악영향이 있을 거고, 쿠팡은 흑자를 낸 지가 얼마 안 됐고, 쿠팡은 흑자 규모가 아직 크지 않은 회사예요. 그럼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여기에 대해 불쾌하게 여기거나 그 책임자인 범킴에 대해서 분명히 책임론이 이를 겁니다. 그래서 가장 아픈 곳을 우리가 잘 때리고 있고, 대한민국과 대한민국 법 체계를 무시한 거에 대한 응징을 잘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네.
지금 공개된 것이 2015년에 쿠팡 에르메스 보고서라는 것인데요.
네. 네.
이 쿠팡 에르메스 보고서는 이 에르메스가 뭐 가방 브랜드로 다 유명해서 알고 계시겠지만 사실상 전령의 신이라고 합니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로켓 배송 기사들을 상대로 한 그런 문건이다라고 볼 수 있는데, 여기에 에르메스 보고서 옆에 괄호 열고 회사 구조 변경 분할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이 로켓 배송 기사들에 대해서 어떻게 할 것인가.
음. 네. 음. 아.
그런데 이 배달 인력들이 많아지면은 이제 노조 결성 가능성이 높아지고, 그렇게 되면은 뭐 대규모 유통업법에 따른 과징금까지 예상이 되기 때문에 그러다 보면은 CEO가 형사처벌 받을 가능성이 높아진다. 이게 2015년도에 이미 사실상 중대재해처벌법, 중대재해기업 처벌법도 2022년도에 시행이 됐는데 그 훨씬 전에 2015년도부터 노조를 막고 그리고 CEO가 책임지는 범위를 최소화시켜야 된다라고 하면서 아주 조직적으로 움직였던 거예요.
아, 진짜 오래됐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어떤 경우에도 김범석에게는 타격이 없게 해라.
음.
이런 게 야, 벌써 10년 동안 계속 이거를 해왔기 때문에 이 조직에서는 단 한 번도, 김범석은 단 한 번도 쿠팡 사건을 계기로 국회에 출석한 적이 없는 거죠.
와.
치밀하게 이거를 대국민 사기극이라고 저는 봐요.
네.
그러니까 마치 고객의 편리를 위해서 쿠팡 로켓 배송 기사들을 뭐 직고용하고 그런 것처럼 하지만 아니다. 이 모든 거는 자신들의 이익을 추구하기 위해서, 그리고 최종적으로도 이 쿠팡을 미국에다가 상장시킨 것도 다 연결이 돼 있다. 자신의 책임은 다 벗어나고 돈만 한국에서 쫙 벌어가겠다. 이런 게 완전히 10년 전부터도 이거를 굉장히 구체화 보고서까지 작성하면서 구체화시켰다는 점, 이런 게 너무 소름 끼치는 거죠. 그래서 지금 탈팡이 지금 속속들이 지금 뭐 있다고 해요. 그래서 뭐 쿠팡의 이제 1일 그 접속자들에 대한 것들이 있는데, 이게 처음에 이 개인정보가 유출됐다라는 게 알려지고 나서 사람들이 더 늘었다고 해요. 접속 인원이 더 늘었다고 하는데, 이거는 내가 이제 쿠팡 탈퇴를 위해서 아마도 접속된 걸로 추정이 된다. 왜냐면은 그 뒤로는 접속자들이 줄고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상, 예, 지금 나오죠. 한국인은 쿠팡 못 끊는다고 했는데 지금 보도가 나오는 걸 보면은 10월 이후 이용자 수가 최저 수준이라고 합니다.
네. 네.
그래서 계속 줄고 있다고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많죠. 하루에 접속 인원이 1,400만 명.
아, 줄었는데도 지금 이 정도, 아.
1,400만 명. 예, 예. 그러면서 이제 계속 이제 최저 수준으로 간다고 하는데, 지금 뭐 쿠팡에 대해서 여러 가지 조치를 우리가 지금 생각하고 있고, 얘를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나라고 하지만 아직 이제 많은 많은 시민들이 대체제를 정확하게 찾지 못하겠다라는 점 때문에 나는 지금 탈팡까지 너무 힘든데 라고 하고 있지만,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이제 계속 가속화되면은 쿠팡 자체가 더 버티기 힘들게 되면은 사실 쿠팡의 서비스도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다 보면은 다른 데서 그만큼 이제 올라오고 쿠팡의 인원수가 자연스럽게 감소되는 현상도 나타날 것이다. 네.
예, 자본주의는 시장의 공백을 허락하지 않기 때문에 거기 시장을 공략하려는 분명히 기업이 나타날 거라 생각하고, 예.
네. 요즘 뭐 오아시스? <laughs> 많이들 쓰시더라고요, 또.
예, 그리고 쿠팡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사실 2021년에 국토부 의뢰를 받아갖고 택배 관련해서 표준계약서 도입하는 거에 대한 자문 의뢰를 받은 적이 있었어요.
네.
그래서 다른 회사들은 국토부에서 시켰고 그 표준계약서를 만들 때도 많은 택배사들이 다 합류를 해서 의견을 개진했기 때문에 그대로 받아들이진 않더라도 조금 자기 의리하게 바꿨다가 욕을 좀 먹었죠. 근데 그런 걸 했는데 쿠팡은 씹었거든요. 예, 아직도 표준계약서 도입하는 만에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
그만큼 진짜 아나무인으로 굴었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전방위적으로 때린다고 하면 저는 꼭 탈팡은 본인의 의사라서 탈팡을 하지 않더라도 이렇게 전방위적으로 때리는 쿠팡 입장에서도 아, 법을 지켜가면서 하는 게 더 기업 존속에 유리하겠다라는 판단이 설 거고, 사실 핵심은 저는 그래서 꼭 저희 일로가 아니더라도 그 단체 소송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요. 네.
지금 저희가 27만, 뭐 다른 데 합쳐갖고 5만, 뭐 10만 해갖고 다 합쳐도 100만이 안 될 거예요. 그래 봐야 3,700만 명 생각하면 몇 퍼센트 안 됩니다.
네.
이게 3,700만 명이, 3,400만 명이죠.
네.
3,400만 명이 모두 집단 소송에서 10만 원씩 받는다 하면 3조 4천억이에요. 예, 이게 뭐냐, 예, 타격이 엄청 클 겁니다.
타격을 받겠죠.
그리고 이제 이런 일이 있을 때마다 앞으로 입법부는 이제 집단소송제 도입하고 이렇게 해갖고 진짜로 자본주의로서 대응을 한다고 하면은 조금 이러한 문제가 개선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일로에서 아직도 받나요?
이거는 저희는 지금 선정당사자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변론 종결 시까지, 그러니까 재판 1심이 거의 종결될 때까지 계속 신청이 가능하고 사실은 제가 이걸 진행하니까 여러 변호사님들께서 자문을 주셨어요.
네.
자기 집단소송 해보신 분들 전화 와서 분명히 쿠팡은 대형 로펌 선임할 거고 선임해서 제일 먼저 하는 게 그 신청자가 본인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걸로 그걸로 한 6개월 이상 싸울 거다.
네. 아이고.
그래서 저희가 사실은 거의 억대에 가까운 돈을 들여서 전자계약을 다 보내드렸습니다. 카톡으로.
네.
그거 저희 생돈입니다.
네, 저 했습니다.
<laughs> 네, 그 전자계약 보내는 거를 좀 받아주셔서 계약을 맺어야 저희가 그래서 재판에 선정사를 올리게 해드렸으니까 그거 못 받으신 분들이 있거나 받으셨는데 지나치신 분들은 꼭 계약을 맺어주셔야 거기에 올라갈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현재 현황 말씀드리면 27만 분이 신청을 해주셨고 지금 계약으로 전환된 분이 17만 명입니다. 그래서 약 9만에서 10만 가량 분들이 아직 계약서를 작성 안 해주셨는데 계약서를 작성해서 넘어가야 우리가 쿠팡에게 실질적인 타격을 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아이고, 로펌들이 그래도 여러 군데서 계속 하고 있잖아요, 집단소송을.
예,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래도 3천만 명 넘게 지금 유출됐는데 많은 분들이 더 참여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지금 쿠팡에 대해서는 서울지방국세청에서 조사 4국, 정말 재계 저승사자라고 불리는 조사 4국에서 쿠팡의 이제 세무조사를 착수했다고 합니다.
네.
근데 이게 쿠팡이 이렇게 2015년도 조직적으로 자신들의 어떤 이익을 극대화시키고 노조 결성을 와해하면서 이 세금 문제에 대해서는 깔끔할까? 그렇지 않을 거라고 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쿠팡에 대해서 여러 가지 타격을 입게 되는 현상이 계속 나올 텐데 사실 뭐 많은 시민들이 걱정하시는 부분은 쿠팡 대해서 이렇게 하는 건 좋은데 쿠팡에서 실질적으로 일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되는 것이냐, 그리고 쿠팡을 이용하는 그 뭐 플랫폼 이용자들은 어떻게 되는 것이냐, 이런 걱정도 많이 하고 계세요.
네.
그래서 이런 것까지 좀 어떻게 보면 단계적으로 일이 진행돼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런 것들이 할 수 있는 거는 다 하되 일은 단계적으로 진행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탈팡을 지금 당장 하라는 건 아니지만 탈팡을 할 경우에 내 인생이 사실 저도 이제 탈팡을 하고 삭제까지 했거든요, 앱을.
네.
앱을 삭제하면서 느낀 거는 약간 그런 건 있어요.
네.
이게 너무 이제 편리함에 젖어 있다 보니까 이 편리함 없이 내가 과연 괜찮을까?
네.
약간 그런 의문이 되고 하는데 대체 플랫폼이라는 거는 아직은 좀 아직 만족도가 뭐 100%에 달하지 않더라도 대체 플랫폼이라는 게 존재한다는 것을 염두에 두시면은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이다. 그런 생각 들어요.
네.
네.
네. 아, 우리 애청자 신명철 님이 정구승 변호사님 쿠팡 피해자분들께 선행 감사합니다. 네.
선행이라기보다는 그냥 저희 일을 한 거고 사실 저희도 성공보수 받아갑니다.
네.
그냥 물론 법인의 존폐를 두고 일생일대의 쇼부를 보는 거긴 하지만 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아, 지금 쿠팡 위기 속 대항마 네이버발 연합 전선 뜬다. 네이버 지금 신났네. <laughs> 지금 신세계, 롯데, CJ, 뭐 컬리까지. 와.
사실 제가 지금 말고 이제 종전에 있었던 법인도 일체 소송 비용이라든지 인지 비용이라든지 이런 걸 일체 안 받고 진행하는 이제 회사였거든요.
네.
왜냐면 그거는 이제 토지 보상 관련한 거였는데 토지 보상을 위해서 이 보상금이 적다고 싸우시는 분들에 대해서 인지대라든지 뭐 이런 걸 일일이 받는 게 너무 이분들을 더 힘들게 하는 것 같아서 인지대 근데 심지어 이거는 쿠팡 사건과는 달리 다 개별적이거든요.
네.
그렇죠. 개별적인 토지 보상에 대한 감정 평가를 다 분석을 해서 소송을까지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쉽지 않은 일임에도 불구하고 변호사들은 그렇게 일을 해서 돈을
와.
네.
법니다. 네네.
네.
<laughs>
저희
<laughs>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안 번다고 안 했어요. 벌긴 법니다.
<laughs>
5년 뒤가 될지 7년 뒤가 될지 모르겠지만 받긴 받을 겁니다, 저희도.
네, 그래서 참.
네.
근데 이게 예를 들면은 인지대가 굉장히 큰 막 몇십억짜리 고객들도 계셨거든요. 그 고객들에 대해서는 사실은 그 비용도 더 많이 들고 더 노력도 많이 들지만 이제 그분들에게는 한 푼의 비용도 받지 않고 오직, 오직 성공보수로만, 네네, 성공보수로만 받는.
네. 네, 그러니까요.
저거는 약간 그 버틸 수 있는 법인의 그 탄탄한 게 있어야 되는데 저희는 지금 쿠팡만으로 저희 재무 담당하는 친구가 은행을 거의 매일 가고 있어요.
최고, 최고. 아, 네, 좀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laughs> 네, 도와주십시오.
일로를 통해서 많이 소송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변구성 변호사님이 나중에 그 박정훈 대령님 관련해서 이제 말씀해 주실 건데 그 전에 이렇게 보안 사고, 네, 이런 거 많이 발생할 때 진짜 걱정 많이 되잖아요.
아, 네. 네.
불안해서 직접 저장 장치를 구매해서 쓰시는 분들도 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42 테이프는 사용자의 데이터를 사용자별로 각각 암호화해서 저장하는 특허 기술을 보유한 보안 전문 기업입니다. 중앙 서버가 모든 데이터를 통제하지 않고 사용자 단위로 암호화하여 해킹 위험을 원천 차단했습니다.
지금 모닝엔터 특별 프로모션으로 1TB를 월 3,900원에 이용할 수 있습니다. 결제창에서 모닝엔터를 입력해 주시면 한 달 무료 체험 및 특별가 적용이 가능합니다. 무료 체험 중 언제든지 취소하시면 비용이 청구되지 않습니다.
우와!
네, 지금도 매일의 소중한 순간들을 사진, 동영상, 문서 등 여러 형태로 핸드폰, 메모리카드, 클라우드 등 여러 가지 여기저기 흩어져 놓고 저장하고 계실 텐데 42 테이프는 대용량을 지원하면서도 매우 저렴하기 때문에 우선 백업 용도로 한번 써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계속 쓰시다가 마음에 드시면 평생 요금제로 전환하면 단 한 번의 결제로 추가 비용 없이 계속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저렇게 지금 녹색 창에 42 테이프만 쓰시면은 이제 연결되는 그 링크가 뜨거든요. 저렇게 가시면 되고, 개인정보 보호와 보안을 최우선으로 평생 안전한 차세대 클라우드 스토리지 42 테이프, 지금 42tape.com으로 접속하시고 결제 화면에서 모닝 엔터를 입력해 보세요. 특별 할인가 꼭 만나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제 저희 이번 주에 좀 방송이 내일 원래 수요일 날 안 하는 날이고 목요일 날 또 크리스마스여서 저희가 이제 방송을 안 할 것 같은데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네.
네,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laughs> 또 바쁘시겠지만 뭐 계획 있으세요?
네. 아, 크리스마스는 원래 가족과 함께.
네, 가족과 함께 맛있는 거 슈톨렌 드시면서, 네, 줌버와 슈톨렌.
<laughs> 네. 네. 네, 네, 가족과 함께.
네.
저는 혹시 누군가가 대타로 부를 수도 있기 때문에 네, 야망케
와.
야망게.
되게 대기 중입니다.
네.
PD 작가 여러분, 만약에 급하게 필요하시면 대기 중입니다.
네.
와.
아, 네. 뉴스공장 보고 계시나요?
네.
지금 뭐 총수도 안 계신데.
네, 아침에 오늘 일어나서 갔다 왔습니다. 눈이 좀 부어있긴 하지만 갈 수 있습니다.
아, 뮤지션 제이님 오늘 출석 안 해주셔서 너무 서운해요.
아, 서운해요.
다음에는 이거 알람 맞춰놓고 틀어놓기만 해주세요. 뮤지션 제이님 기다리겠습니다.
네, 기다립니다.
네.
네, 그러면.
그리고 뮤지션 제이님의 다음 활동도 우리가 또 응원해드려야죠.
일단 출산부터 좀 하세요.
네.
<laughs> 네, 2월 말 3월입니다.
<laughs> 출산 아직 몇 개월 남으셨잖아요. 아, 네.
예.
네, 그 전까지 밑작업으로
순산하시기를.
네.
<laughs>
네.
그 보컬 트레이닝 그리고
응원하겠습니다.
아,
결혼 축가, 사실 기자분들이랑 변호사, 판사 축가를 저희가 진짜 많이 했어요.
아, 그래요? 아, 두 분이 그렇게.
네. 그리고 기자분들이 사실 저희 집에 와서 많이 레슨 받아서 갖고서 좀 사람 돼서 나갔거든요.
어, 음,
네, 아직 애기 초기 때는 애기가 나와서 신생아 때는 못하겠지만 조금 크면 바로 가능할 겁니다.
음.
네, 많은
아,
보컬 트레이닝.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군요. 아, 맞아. 이 얘기를 나중에 했었어야 했는데, 박정훈 대령 얘기 <laughs> 깜빡할 뻔했다.
아, 맞습니다. 제가 일요일에 박정훈 대령님을 만나서 이제 사정을 듣다가 지금 좀 안 좋은 사정이 있어서 좀 전해드릴게요.
네. 네.
현행 군사법원법 44조에 따르면 이제 내란, 외환, 간첩죄 등 몇 가지 상황에 대해서는 방첩사가 수사하게 돼 있고 군검사만 수사하게 돼 있습니다. 근데 내란죄의 방첩사가 사실상 주범 중 하나잖아요. 그럼 방첩사한테 맡길 수도 없고 그럼 군검사들이 해야 되는데 지금 수사검사 남은 게 4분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공소유지에 7명이고 전체 40명 가운데 수사검사 4명, 공소유지 검사 7명 남아갖고 지금 그 내란 특검이 끝나서 넘어온 사건, 그리고 헌법존중 TF에서 넘어온 사건이 뭐 800개, 50개 이런 50명 이런데 이거를 수사할 수 있는 검사가 4명밖에 없다고 하더라고요.
어? 네.
그럼 이 와중에 군사 경찰들을, 그러니까 박정훈 대령님을 위시로 한 조사본부 군사 경찰들은 그 군사법원법 44조 때문에 활동을 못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이제 국민 여러분들께서 아, 박정훈 대령이 조사본부 갔으니까 이제 명백하게 밝혀주겠거니 했는데 군사법원법 44조에 막혀갖고 지금 그거 못 하고 있어서 이거에 대해 공론화가 꼭 필요하다라고 했더니 법사위원실에서 제가 오늘 아침에 뉴스공장에서 얘기했거든요.
네. 아, 네. 아, 네.
법사위원장실에서 긴급 추진한다고 하니까 국민 여러분들께서 이거 꼭 관심 가져주셔서 끝까지 통과될 수 있게, 빠르게 통과될 수 있게 해주시면 박정훈 대령님께서 아마 그 헌법존중 TF에 넘어왔던 내란 가담자들, 숨어있던 내란 가담자들까지 다 잘 판단해 주실 거라 생각합니다.
음. 아, 네네.
지금 말씀해 주신 거는 아예 지금 21분 전에 딴지일보에도 바로 다 올라와 있는 정구승 교수님의 변호사를,
아, 네.
나가갖고 예, 하고 왔습니다.
예, 예.
아, 이게 이제 공론화 돼야지
네.
네.
국민들이 많이 관심 가져줘야지 또 해결될 수 있는 부분이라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뉴스공장 갔다 오셨군요, 아침에.
그래서 좀 피곤해요.
네. 아니, 오늘 사실 또 못 나오시는 분이 한 분 있어가지고 저한테도 연락이 왔어요.
네.
좀 땜빵을 해달라고. <laughs> 근데 저는 이제 이걸 준비해야 돼가지고 못 갔는데 만나 갔으면 되게 재밌었겠다.
하고 그대로 여기 같이 오는 거죠, 그게.
<laughs> 거기서 만났으면 굉장히 재밌었겠네요.
네.
네. 오늘도 두 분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네, 메리
네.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입니다.
네, 오늘 구독자분들도 메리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